여러분, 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? 와, 한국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. 어떻게 저렇게 질기고 강할까? 하는 생각이요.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시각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도대체 한국인의 이 남다른 강인함과 끈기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자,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.
이 이론에 따르면요, 첫 번째 단서는 아주 의외의 곳에 있습니다. 바로 우리가 매일같이 딛고 서 있는 이 땅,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 그 자체라는 거죠.
여기서 핵심이 되는 개념이 바로 이겁니다. 기는 끝에 모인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마치 에너지가 자석처럼 어떤 흐름의 가장 마지막 그 끝지점으로 쫙 빨려 들어간다는 거예요.
이걸 좀 더 크게 지구 전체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그렇죠. 바로 지구의 자기장이 양끝인 N극과 S극으로 모여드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리고 바로 여기 한반도가 저 거대한 유라시아 대륙의 기운이 마지막으로 흘러들어와 맺히는 일종의 에너지 종착점이라는 겁니다. 대륙의 모든 기가 이곳에 응축되는 거죠.
그럼 이렇게 기가 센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떨까요? 글쎄요, 불같이 화를 내는 다혈질적인 면도 있지만 또 누구보다 흥이 넘치잖아요. 그리고 특히 예술이나 체육 같은 분야에서 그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거죠.
자, 그런데 이야기는 땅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. 두 번째 열쇠는 바로 하늘에 있어요. 한반도를 둘러싼 이 역동적이고 어떻게 보면 아주 혹독한 계절의 힘 말입니다.
한반도의 하늘을 보면요, 이건 마치 거대한 힘겨루기 같아요. 겨울에는 저 차가운 시베리아 기단이, 여름에는 덥고 습한 북태평양 기단이 밀고 들어오죠. 이렇게 성질이 전혀 다른 네 개의 거대한 세력이 끊임없이 부딪히면서 아주 드라마틱한 사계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이곳에 사는 생명체는 잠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말 그대로 기후와 끊임없이 아주 처절하게 싸우면서 적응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죠.
이게 얼마나 극단적인지 한번 보세요. 한겨울에는 영하 30도까지 떨어져서 모든 게 꼭꼭 얼어붙었다가 한여름에는 또 영상 40도에 육박하는 찜통더위가 찾아오죠. 1년 사이에 무려 70도나 되는 온도 변화를 온몸으로 견뎌내야 하는 겁니다. 이런 극한의 환경이 특별한 종류의 인간을 만들어낸다고 이 책은 말하는데요. 그걸 전천후 인간이라고 부릅니다. 말 그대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덥거나 춥거나 어떤 상황에서도 버텨내는 강인한 사람들이라는 뜻이죠.
자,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대륙의 에너지가 응축된 이 강력한 땅, 그리고 혹독한 시련을 주는 하늘. 이 둘이 만나면 과연 무엇이 만들어질까요? 이 이론의 가장 멋진 비유가 바로 여기서 등장합니다.
이렇게 특별하고도 가혹한 환경이 최종적으로 빚어낸 결과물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?
그 답은 바로 담금질이라는 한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. 최고의 칼, 즉 명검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? 뜨거운 물에 달궜다가 차가운 물에 식히는 과정을 수없이 반복해야 하잖아요. 바로 그 과정처럼 한국인의 기질이 단련되었다는 겁니다.
정말 기가 막힌 비유 아닌가요? 모든 걸 녹여버릴 듯한 여름의 폭염은 쇠를 달구는 용광로가 되고요. 뼛속까지 파고드는 겨울의 혹한은 그 쇠를 단단하게 만드는 찬물이 되는 거죠.
이 뜨거움과 차가움이 끝없이 반복되는 땅에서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요. 사람도 동물도 저 들판의 식물 하나까지도 살아남기 위해서 매 순간 바짝 긴장하고 경계해야만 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퍼즐 조각이 거의 다 맞춰진 것 같죠? 이 이야기들을 하나로 모으면 과연 어떤 큰 그림이 그려질까요? 결론은 이렇습니다. 첫째, 대륙의 끝자락에서 강력한 에너지를 품은 땅. 그리고 둘째, 뜨거운 용광로와 차가운 얼음물을 오가는 듯한 하늘의 시련. 바로 이 땅과 하늘의 만남이 한국인 특유의 강인함과 경쟁력을 빚어낸 거대한 담금질 과정이었다는 거죠.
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우리가 가진 이 놀라운 강인함, 정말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땅과 우리 머리 위에 저 하늘이 함께 빚어낸 작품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